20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특별히 사단법인 도전한국인본부는 올해 12년째가 되었고 또 오늘 특별히 850만 대한노인회 중앙회에서 오늘 새해 신년회와 또 도전의 아이콘이신 김호일 총재님의 특강을 드릴 수 있는 여건과 환경을 만들어 주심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저희가 12년째에 고문님과 자문위원, 공동대표, 홍보대사를 위촉하고 한자리에 모일 수 있는 자리가 오늘 너무나 귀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 꿈과 희망과 도전정신 확산을 위하여 대한민국 희망 프로젝트를 가장 모범적으로 잘 하고 있다는 평을 받고 있고, 그 모든 것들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의 덕분입니다. 오늘 특별히 참석해주신 많은 분들은 지금 이 프로젝트에 한 분 한 분 이름이 되어 있고 더 큰 마음으로 항상 이해하고 또 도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만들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김호일 총재님께서 건강이 빨리 회복되고 그래서 전국적으로 지금 활동을 굉장히 왕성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역대 노인회장님들 중에서 가장 탁월하게 모범적으로 활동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도 항상 도전을 받고 또한 함께 대한민국 희망 프로젝트를 함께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시간 관계상 많은 분들이 다 내빈 소개는 못 드리고 이것으로서 여러분들을 진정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